말이 나와.
원래 이거 좀 요거.
이거 옛날부터 유명했던 게임.
비지엠 용왕
중앙 비콘 눌러서 큐키로 디지몬을 뽑으세요. 헉, 황제 드라몬 조그레스 벌써. 아, 좋아요.
어, 진짜네.
간단한.
야, 저거 진짜 운빨 보소.
와, 이거 노래가 너무
밑에서 노래 끌 수도 있어요.
야, 저거
밑으로 내리면 뭐 노래 꺼집니다.
밑
어?
잠깐 뭐가 나왔어? 메가로그로몬, 엑스브이몬, 엑스브이몬.
아래로 내리면 노래가 꺼집니다.
이거 아래로 누르라는 게 뭐, 뭔 소리예요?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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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모만타 일단 입력하세요.
어, 진짜
채팅창에.
아,
그리고 여기 내리시면 노래 꺼집니다.
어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맵 여기 보시면은 그 이제 성숙기랑 자동 유령기 다 판매해 주거든요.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판매하신 다음에 가차 돌리시면 돼요.
음.
대신에 저거 성숙기는 판매하지 마세요. 성장기 성숙기는 나중에 제대로 된 거 나오지 않았으면 안 파시면 됩니다. 저는 황제 드라몬 나와서 지금 파는 거예요.
지금 다, 다 했던 내 진짜 이거.
와, 소금국채. 파랑 누구야?
아이스 흑색 심폐.
아니 왜 이거
파랑 누구야?
와, 이게 오그레
파랑난가? 파랑나네.
파랑 라이트 파랑
아니 왜 노래가 계속 나오지? 노래 껐는데?
이거 아래였나? 위였나? 끄는 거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또
아닌데? 어? 어? 맞는데? 어,
맞는데 이거? 아, 이거 노래 끝나야 나오나?
왜?
노래 끝나야 되나? 불동형.
유아기는?
미네랄로 강화도 되니까 그거 참고하십시오, 여러분.
아, 워그가 알아서 다 처리해주네. 꿀이구만.
언제나. 아, 이거 저작권 걸리는데 노래?
그럴까요?
나, 나 저걸로 꺼야 되겠다. 설정에서. 음악 끄기 하면 되나? 아니네. 아니 근데 아래, 아래인데 이거?
아, 맞다.
아, 디지털 음량을 꺼야 되네, 미친.
됐다.
난 그냥 걸어갈
노래 꺼졌어요?
디지털 음량 끄니까 껐어요.
그냥
그냥. 좀 이따 켜야죠.
그냥 아이
디지털 음량을 끄면 안 되잖아, 근데.
아니 왜 유아기만 나오냐고. 이거 실화냐고.
나한테 일일이 채팅 쳐야 돼?
그것이 당신의 운이니까?
야, 이
그 진화 없어요. 저거, 저걸로 쳐야 돼. 무조건 뽑아야 돼, 여긴.
아, 일단 디지코 뽑고 이제 또 또 또 먹고 그 또 맞춰서 또 이제 뭐 진화기 눌러야 되는데.
네, 그거 있는데 그거는 따로 없, 따로 있습니다, 그게. 어, 노래 꺼졌다.
어, 꺼졌어요?
네, 노래 꺼졌어요.
나는 뭐 어차피 방송 안 하니까 노- 노래 계속 들으려는 건 아니야.
어, 됐다.
우리는 위험해. 나는 위험해. 아무리 시청자가 없는 방송이라지만 위험해.
<laughs>
으아, 이 미친 왜 까먹만 나오냐고 이런 더러운.
저 너무 편해요.
난 지금 죽을 맛인데 지금.
저도 편함.
살아야 되나?
궁극기.
의문.
아, 너무 좋다. 이거 진동형 강화를 좀 해놔야겠다. 이때, 이때, 이 틈에.
아이 씨발. 하나 내가 하나 임마 아니야.
다들 지금 누구 라이팅님이 저거지? 아니네?
보라.
저, 저, 지금 누가 누가 초록색이야? 이현님이 초록색이구나.
내가 초록색이에요.
고생하고 계시는군요.
<laughs>
오라.
유년기, 유년기 너무 힘드시면은 저 강화를 먼저 하시고 하시는 게 나, 나을 듯?
아니 그냥 이거 뽑을 거 이제 그냥 애들이 디포 뽑는다고 이제.
강화 먼저 하신 다음에 파일브 그 강화 있어요. 일반형, 진동형, 특화형 있는데 그거 강화하시면 돼요.
일단은 와드체 와드체가 포판이 나한테 포판형 가, 가, 간다.
어, 아, 그게 낫긴 해.
아이씨.
어 바로 야, 강화이가 바로 애들 순식간에 뭐야 이거.
오.
와, 씨, 데블몬을 잡았는데 쓰레기밖에 안 주네? 어, 미네랄 정말 쓰레기인걸? 한참 나, 이번 가겠는데요, 이현님?
어 보스가 안 잡힌다. 보스가 안 잡힌다. 이때다.
이현이 가겠는데?
보스가 안 잡힌다.
유년기 팔아요. 그냥 유년기 팔아서 그냥 아예 도박을 해봐.
어 잘못 눌렀어. 일반 강화 눌렀어. 아이고 진짜. 이게
아니, 이 분 동안,
나 일부러 유년기 파는 걸로 했는데, 나도.
아 이거
그러니까 그게 나아. 저거, 이거, 이거, 이걸로, 이걸로 팔아서, 이거, 여기서 팔아가지고, 한꺼번에 팔아요, 그냥 한꺼번에. 완전체 있네. 메가로가면 놀네. 놀고 있네, 이거.
어 이거
어, 나 황제 드라몬이 있네. 몰랐는데.
메가드럼은 놀고 있는데요, 선생님?
나?
얘들이 안 가 얘들이.
아니, 이현님 메가로 놀고 있었어.
어 그냥 안 가 얘들이 그냥.
나 이거 잡을 수 있긴 하나 걱정인데.
잡을 순 있어요.
어우 나 지금 위기야 나 지금.
저거 잡긴 잡아. 어거지로 잡을걸?
이거 이거 뭐 지금 안 쫓아가 이들이 이놈이.
음.
아닌가? 가나?
안돼.
가겠는데?
안돼.
어, 두 번 가시나?
잘 가요.
아이고, 두 번 가셨네.
뭐야, 두 명 갔어?
예.
어제
아망.
라이팅님은 왜 갔어?
이 더러운 더러운 운빨 게임 이거 씨.
잡았.
왜 나만 살아남는 거야, 여기서?
저도 살아남았음.
아니 아니 아니.
마지막은 나잖아, 늘상. 잠깐만. 드라니스님, 드라니스님만.
야 저기 뭐 초공생도 보았네.
왜?
여기 조그레스 뽑았잖아요, 저.
저는 초궁 한 마리.
이게 조그랬어 뭐야.
초궁.
어딨어, 초공?
나도 두레 깔라고 디지코.
저 여기 열심히
아
아, 워그래머 있네.
워그레몬 X 갖고 있어가지고.
강화했어요?
아.
어, 요거 지금 저 이제 다음에 강하면 육십 강화. 랩 일반형, 진동형, 폭발형 해가지고.
아.
빨강 빨강 사기 친다. 빨강 핵 쓴다. <laughs> 전부 쓴다.
나 이제 디지코어 먹어야 돼.
디지코, 아, 나도 디지코 먹어야 되네?
아 그 그거 본다고 돈 다 날렸었는데 나 그거 진짜.
아, 디, 디지코어가 너무 빡세요, 얻는 게.
실패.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네요, 십 퍼센트.
예, 그러니까요.
아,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이제 좀 밀린다.
아,
아,
아 역시 역시 질보다 양인갑네.
성숙기 애들을 팔자니 좀 까비 아깝고.
전 이미 다 팔았음.
아, 성숙기 애들
남은 게 완, 완전체 이상일 뿐임. 남은 건. 네.
어쩔 수 없다. 그럼 나도 성숙기를 팔고.
나오는 게 다 유학이라서.
어, 메탈 그레이몬 나왔다 또. 와, 디지코어가 더럽게 안 나오는데? 아무리 이거 십 퍼센트 너무하네.
아 나 그거 나 그거 뽑는다고 진짜 돈 다 날렸어 나 그거.
이십오가 십 퍼센트던데, 그지?
와, 너무 십 퍼센트 너무한데? 나 열 번 연달아 했는데 하나도 안 뜬대.
아, 몰아서 한 번에 하셨구나, 돈.
예, 지금 몰아서 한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나도 이제 모아, 돈 좀 모아볼까? 아이고, 편하다. 아이고, 편하다.
빨기.
어쩔 수 없다. 돈을 모아야 돼. 확률이.
어, 돈을 모아야 되는.
그러니까 확률이 너.
근데 킬수는, 킬수는 비비고 있긴 한데, <laughs> 내가 오히려 여유로워, 더, 뭔가. 아, 역시 조그레스가 최고구만.
운빨게임.
지지코를 먹긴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요. 진화시키려면 디지코어가 몇 개 필요해요.
근데 이게 보스를 잡으려면 강화를 시켜놓고 해야 돼서. 근데 저는 뽑으래요. 뽑을게요. 어우, 와, 메탈그레이몬 또 나왔어.
미친?
두 개? 디지코 두 개? 아, 실패. 이게 폭발형, 진동형으로 좋은 애들한테가 좀 있는, 있는 것 같은데.
한 판 더 합시다. 나 이거 얼굴에 좀.
리할까요?
리.
리하죠. 나갈게요.
리하죠. 뭐, 리하죠.
아,
우리 라이트닝님 찐막 한번 시켜드려야지.
음.
아니. 그.